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린 해낼 겁니다. 이 땅에서 이세라님이 돌아가시고 녹색용군단은 혼란에 빠졌죠. 발자라의 엘룬의 사원에서 메리스라님을 찾으십시오. 당신이 도울 일을 잘 아실 겁니다.
어머니, 당신의 가르침이 필요해요. 네 꿈을 말해보아라. 벌써 나머지 용들을 잃기 전에 꿈길로 들어가야 해. 준비되면 얘기해다오. 늘 잘 시간 지나지 않았나. 에메랄드 용군단의 힘의 파편이 꿈길 곳곳에 흩어져 있다. 우리 용족이 영원한 잠에 든 곳이지. 네 꿈을 말해보아라.
늘.
어머니는 여기서 안식을 취하곤 하셨지. 공허는 그분이 아끼던 모든 것을 집어삼켰다. 내 잘못이야. 공허를 막기 위해 어서 손을 썼어야 했어.
모두를 삼키리라!
거기다 용사여, 타락의 근원이야. 어서 파괴하거라.
벌써 가야.
조각을 강에 던지거라, 용사여. 녹색 용군단의 불길로 조각을 융화시켜 볼 테니. 아, 안 돼! 내 힘으론 부족해. 에메랄드의 용군단이여, 너희 안에 아직 희망이 살아 숨쉰다면 내게 힘을 빌려다오. 다 됐다. 고맙구나, 모두들. 벌써 나는 심장의 방으로 가겠다. 녹색 용군단도 아제로스를 보호하는 데 손을 보탤 때가 왔으니. 네 꿈을 말해보아라. 편히 쉬거라. 크나큰 상실을 겪었지만 녹색 용군단은 아제로스를 위한 임무에 변함없이 충실할 것이다. 부디 이 선물이 먼저 간 이들에게 경의를 표하기를.